안녕하세요. 현금 없이 전액대출로 내 집 마련과 추가 대출까지 도와드리는 다정하우스입니다. 저희 다정하우스에서는 입주금이 부족한 분들에게 입주금 대출을 통해 전액대출로 내 집 마련을 도와드리고, 여유자금 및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내 집 마련과 함께 추가 대출까지 도와드립니다. 지금 보시는 매물도 입주금 대출로 현금 없이 내 집 마련이 가능한데요. 입주금 대출은 최대 5천만 원까지 도와드립니다. 입주금 대출 별도로 목돈이나 여유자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추가 대출이 가능한데요. 추가 대출은 안전한 1금융 저금리 상품으로 최대 2억까지 가능해서 1억 추가 대출 시 월 40만 원 정도 이자만 내시면 됩니다. 무직이나 저신용 기존 대출이 많아도 가능하고 기존 대출이 많으신 분도 저희가 먼저 갚아드리고 신용점수 올려드린 후 도와드립니다. 현재 고금리 대출을 이용 중이시라면 1금융 저금리로 대환해 월 지출도 줄일 수 있고 내 집 마련과 함께 여유자금 확보가 가능합니다. 다정하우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